사실 이런 거는 우리가 몰라서 틀린다기보다는 선생님들이 문제를 급하게 풀다 보니까 못 보고 지나쳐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풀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롭게 시간을 두고 풀면서 우리가 이런 거 하나하나 점수를 좀 챙겨갈 수 있게 좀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역에 들어갈 적절한 발문을 수학적 모델링 단계에 근거하여 제시하시오 라고 했는데, 여기서 감점을 당하신 선생님들이 조금 있으실 텐데 그 선생님들이 대부분의 착오가 뭐냐면은 분명히 기역에 들어갈 발문을 서술을 하는 건데 수학적 모델링 단계에 근거하여서 서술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기역에 들어갈 발문을 제시하는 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걔가 왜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지, 수학적 모델링의 단계가 이러니까 기역에는 이런 게 들어가야 된다. 이 두 가지 내용이 동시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단순히 발문만 적어주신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그 답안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부터죠. 기역의 발문은 수학적 모델링의 2단계인 요인들 사이의 관계를 추측하고 적합한 모델을 구축하게 해야 하므로 수학적 모델링 단계가 이러니까 이러한 발문이 들어가야 한다라고 적어주셔야 되는데, 얘는 빼버리고 이 위에 두 문장은 빼버리고 이 아래 문장만 기역에 들어갈 발문은 이거야 라고만 적어주신 선생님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분들은 제가 얘가 1점이니까 0.5점만 드려서 0.5점은 감점을 시켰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무조건 감점됩니다. 근거 알아서 제시하라고 했는데 얘를 근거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결론만 적는 거, 이런 거 좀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사실 이런 거는 우리가 몰라서 틀린다기보다는 선생님들이 문제를 급하게 풀다 보니까 못 보고 지나쳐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풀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롭게 시간을 두고 풀면서 우리가 이런 거 하나하나 점수를 좀 챙겨갈 수 있게 좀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